안녕하십니까? 디자인대학 디자인학부 이성필입니다. DONGSEO UNIVERSITY 디자인대학은 명실공히 부울경 지역의 최대 규모의 명문 디자인 대학입니다. 그리고 DONGSEO UNIVERSITY 디자인대학은 융합교육, 다양성 교육, 현장 적응성 교육, 글로벌 인재 양성, 교육 목표 실현을 통하여 지역과 국가의 발전을 위하여 끊임없는 교육 혁신을 거듭하였습니다. 특히 올해는 DONGSEO UNIVERSITY가 삼십 주년을 맞이하여 새로운 사회의 변화와 사회적 요구에 부합하기 위한 디자인대학 교육혁신 삼 점 영인 뉴디자인대학을 출범하였습니다. 이는 기존의 디자인 전공을 유지하면서 사회적 요구에 부합하는 테마별 교육을 지향하는 크로스오버 통합 교육 프로그램을 새롭게 구축하는 내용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기존의 디자인 전공으로는 제품 인터랙션 디자인, 시각 디자인, 환경 디자인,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 네 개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에 더하여 다섯 가지 테마 중심의 크로스, 크로스오버 통합 교육 내용을 새롭게 편성하였는데, 첫째, 복잡한 사회 현상을 효율적이고 시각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데이터 시각 전문가 양성 과정. 둘째, 지역과 국제화 전문가 양성을 위한 글로컬 디자인 리더 양성 과정. 셋째, 서비스 디자인의 관점에서 지역 발전의 전문가를 양성하는 소셜 이노베이션 디자인 양성 과정. 넷째, 어, 지속 가능한 사회를 위하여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발굴하는 지속 가능 디자인 교육 과정. 다섯째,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브랜드화하고 상품화 과정을 교육하는 브랜드 디자인 창업 과정이 그것입니다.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하여 기존의 사회와 산업의 요구에 부합하는 동시에 새롭게 변화하는 사회 요구에는 리더로서 유연성과 혁신성으로서 롱런하는 디자이너가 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DONGSEO UNIVERSITY 디자인대학은 다양한 국제화 프로그램을 통하여 학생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첫째, 디자인대학 글로벌 디자인 스터디 프로그램, 즉 지디에스 프로그램을 통하여 이태리, 미국, 호주, 일본, 중국의 우수한 대학들과 정기적으로 학생, 교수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둘째, 졸업 후 해외 취업을 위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케이 사업, 중점연구소 사업 등 다양한 국가 지원 사업을 수주하여 학생 교육에 지원하고 있는데, 특히 올해는 링크 삼 점 영 사업을 수주하여 학생들이 기업들과 실질적으로 공동연구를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새롭게 구축하였습니다.
DONGSEO UNIVERSITY 디자인대학은 국내 최대 규모의 디자인 대학으로서 교육의 차별성, 국제화, 산학협력, 그리고 지역사회 기여 등을 위하여 다양한 양질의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최고의 교수진과 해외 석학으로 교수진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DONGSEO UNIVERSITY 디자인대학 졸업생들이 사회에 진출하여 우수한 디자이너로 사회에서 활동했듯이 여러분들도 롱런하는 우수한 디자이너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DONGSEO UNIVERSITY 디자인대학을 선택하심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는 DONGSEO UNIVERSITY 디자인대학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